시일 내로 영상을 내려라. 그렇지 않으면 유튜브에 신고하겠다.
But it's it's gonna be a gift for someone, so um, I think he wants it to be extravagant. You know what I'm saying, darling?
Kumusta, 허당 김선생입니다. 아, 제가 오늘 이렇게까지 영상을 어, 찍으려고 한 건 아닌데, 여러분들 제가 전문가로 보이시나요? 아니죠. 제가 아무리 진심을 담아서 이야기한들 여러분들은 곧이곧대로 공감하면서 그대로 믿으시나요? 그것도 아니잖아요. 그죠? 제가 여기부터 한번 말씀 한번 드려볼게요. 집 근처에 이제 대박난 술집 때문에 술 취한 손님들이 밤마다 고래고래 이제 거리에서 이제 소리를 지르니까 이제 시끄러워서 아이가 이제 공부를 못한다면서 고삼 수험생을 둔 한 엄마가 그 술집 주인을 찾아가서 따져 물은 거예요. 그러니까 돌아온 대답이 그것까지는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없다. 그런데 어, 손님들한테는 좀 주의를 주겠다. 이렇게 하면서 이제 돌려보낸 거예요. 근데 이게 술 취한 분들한테 이게 씨알이 먹히나요? 안 먹히죠. 그래서 그 후에도 이 아줌마가 여러 번 찾아가서 이제 따져 묻고 민원도 넣고 했는데 변함이 없는 거예요. 그래서 결국은 이 아줌마가 안 나가던 이제 새벽 기도도 나가고 이제 절에도 가서 막 기도하면서 그 술집 망하라고 간절하게 이제 기도를 했어요. 그리고 심지어는 용한 무당을 찾아가서 이제 굿판까지 벌린 거예요. 근데 신기하게 손님이 점점 끊기더니 그 술집이 망한 거예요. 그러다가 이 술집 주인이 어느 날 동네 어떤 아줌마가 자기 가게 망하라고 새벽 기도도 나가고 절에도 가고 용한 무당 찾아가서 이제 굿판도 벌이고 이랬다는 걸 이 사실을 알게 된 거예요. 그래서 이 술집 주인이 이 동네 이 아줌마 때문에 자기 가게가 망했다고 소송을 낸 거예요. 근데 결과가 어떻게 됐을까요? 뭐 뻔하죠. 이 술집 주인이 어 약간 이 판단 능력이 약간 문제가 있거나 뭐 아줌마보다 믿음이 더 좋거나 뭐 둘 중 하나겠죠. 어 제가 오늘 이 이야기를 시작한 이유는 뭐냐면, 우리 기존 구독자분들은 아시겠지만 또 영상을 시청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, 제가 지난번에 영어 왕초보가 무턱대고 이제 영어 쉐도잉을 하면 헛고생이 될 가능성이 높다, 그런 취지로 올렸던 영상을 보시고 어떤 선생님께서 강력한 항의 메일을 보내셨어요. 그 메일의 이제 내용을 잠깐 요약하자면, 본인은 전문가다. 이제 영상을 보아하니 영어 실력도 수준급도 아니고 영어도 정식으로 배운 것도 아니고 독학한 것 같은데 영어 전문가도 아니면서 씨알도 안 먹히는 그런 주장을 무슨 자격으로 그렇게 말하느냐. 시일 내로 영상을 내려라. 그렇지 않으면 유튜브에 신고하겠다. 뭐 이런 내용의 메일을 보내주셨어요.
그 선생님께서 이 영상을 보고 계실 것 같은데 깜짝 놀라셨을 거예요. 이제 선생님 말씀대로라면 아무것도 모르는 이 비전문가가 좋다 나쁘다 맞다 아니다 이야기한들 한 해에 몇조 원이 유동되는 이 영어 교육 산업이 꿈쩍이나 할까요? 씨알도 안 먹히잖아요. 메일에 쓰신 것처럼 정말 아무것도 모르는 비전문가인 유튜버가 언급한 영상이라면 그 영상은 진짜 어마어마한 영어 교육 시장에서 실체가 존재하지 않는 미신 수준에 불과한 거예요. 선생님. 아, 참, 여러분, 이게 종교 비하가 아닙니다. 이 선생님께 예를 들기 위해서, 어, 좀 설득을 하기 위해서 예를 든 것 뿐이에요. 지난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, 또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, 좋아요와 싫어요 이 비율이 육십오 퍼센트, 삼십오 퍼센트예요. 이게 무슨 말이냐면 시청자 수준이 엄청 높다는 거예요. 이제 옛날처럼 삐라 뿌리고 현수막 걸어 올린다고 해서 사람들이 선동되는 수준이 아니에요. 지금은 현재 전부 다 옳고 그름을 알고 자기 주장대로 움직여요. 이제 저는 그 속에서 제 의견에 공감하시는 분들, 그리고 지지하는 분들과 함께 가는 거고요. 제 의견에 지지하지 못하시는 분들은 뭐 어쩔 수 없는 거잖아요. 그 의견들을 보시면 대부분의 반대 의견들을 그대로 다 남겨놨어요. 왜냐하면 시청자가 이제 그 영상을 보시고 또는 댓글을 읽으면서 균형을 잡으시라고 한 거예요. 균형도 다 잡으셨는데도 불구하고 제 의견에 어느 정도 이제 공감하시는 분들은 저와 함께 가는 거예요. 저는 또 그분들에게 뭔가 유익하고 도움이 될 수 있는 것들을 계속 제작을 할 거고요. 그 메일을 보면 선생님은 거기에다가 고학력도 써놓으시고 어떤 자격증을 가지고 계시고 수백 명의 학생들을 가르친 경력으로 모든 걸 다 안다고 이제 구구절절 써놓으셨는데 프로필을 보기만 해도 저보다 더 전문가실 텐데 뭐가 두려워서 그러세요? 그러니까 선생님이 말씀하신 대로 오랜 시간 이제 가르치던 학생들이 곧 귀와 입이 터질라는 그 찰나에 이 쓰레기 같은, 뭐 쓰레기라고 언급을 하셨으니까 이 쓰레기 같은 영상을 보고 흔들렸다면 혹시 선생님에게도 좀 문제가 있지 않을까요? 그 오랜 시간 학생들을 가르치면서 얼마나 확신을 못 주셨으면 누가 봐도 이제 비전문가인 제가, 게다가 아재가 떠드는 말을 듣고 흔들렸겠어요. 선생님 혹시 위기감 느끼셨으면 수업료만 받아먹어서 학생들이 눈치챈 거 아닐까 하고 좀 확인도 좀 해보시고 제 영상을 시청한 학생들에게 확신을 좀 주세요. 전문가니까 하실 수 있으시잖아요. 그죠? 이게 틈이 없는 커리큘럼으로 학생들에게 확신을 주고 본인도 이제 확신을 갖고 가르치는 선생님들이나 교육기관 그리고 전문가분들은 그냥 그럴 수도 있겠구나 하고 어, 넘길 수 있는 그런 영상인데, 지금 선생님의 모양새가 그 구판 벌린 아줌마한테 뒤집어 씌우는 술집 주인꼴이에요. 지금 현재. 만약 그 해당 학생들이 이 영상을 또 시청하게 된다면 이 자리를 빌어서 선생님을 대신해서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. 학생 여러분, 저는 영어 전문가가 아니에요. 고생, 개고생, 생고생을 해본 그냥 경험자예요. 저는 다른 분들께서 그 고생을 좀 안 하셨으면 하는 바람으로 경험자 입장에서 얘기한 거예요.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을 가르치는 그 선생님이 저보다 더 전문가고 경험이 풍부하세요. 그 선생님, 자꾸 전문가 전문가 하시는데 제가 사람의 목숨이 달려있고 생사가 달려있는 의학이나 법률 이런 거 다룬 거 아니잖아요. 또 게다가 뭐 수능 영어, 공무원 영어, 토익, 토플, 아이엘츠, 에스에이티 뭐 이런 거 다룬 거 아니잖아요. 자격과 전혀 무관한 세상의 모든 엄마 아빠들이 가르쳤었고 가르칠 거고 가르치고 있는 이 말에 대해서 이야기한 거예요. 이 소통하는 말 꼭 자격이 있어야 되나요? 제가 경험자인데. 우리가 살다 보면 같은 방법으로 같은 실패를 계속 거듭하면서도 상황을 전혀 이해하지 못하고 또 똑같은 방법으로 재도전하는 이유는 누군가 옆에서 그 실패를 바라보면서 자기 인생 아니라고 경험이나 진실을 이야기하지 않고 힘내라, 열심히 해라, 잘한다, 서로 얼싸안고 응원하면서 이익을 챙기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. 그 메일 보내신 선생님이 그렇다는 이야기는 아니에요. 그러니까 다른 오해는 없으셨으면 좋겠어요. 그러니까 선생님은 그렇게까지 저한테 메일을 보낼 일이 아니었어요. 그냥 그 해당 영상에 다른 분들처럼 다른 의견의 댓글을 달아놓으셨으면 됐는데 왜 혹시 학생들이 볼까봐 그랬나요? 반면에 똑같은 영상을 보고 굴지의 영어 회사에서는 저에게 같이 협업을 하자는 여러 통의 메일이 왔어요. 그러니까 이제 회사의 서비스를 이용해보고 영어 초보자들이 사용하면 도움이 되느냐 안 되느냐 정말 객관적으로 평가하는 리뷰 영상을 어, 같이 제작하자는 그런 제안이었던 거예요. 일단은 제가 이제 시청자들과 소통하는 걸로도 이제 지금은 만족한다라고 이제 반려는 했지만, 암튼 누군가는 그 영상을 보고 시일 내로 내리지 않으면 유튜브에 이제 신고를 하겠다고 하셨고, 회사는 그 영상을 보고 같이 협업하자는 어, 러브콜을 보내왔어요. 제가 이 두 부류의 메일을 받고 무엇이 옳다 그르다로 이제 제가 접근을 할 수 없지만, 그래도 여기서 제가 확실하게 느끼는 점은 뭐냐면 프로와 아마추어의 차이점을 느꼈던 거예요, 선생님. 그래도 변함없이 선생님 말대로 저는 비전문가가 맞아요. 어, 그래서 좀 개연성이 좀 떨어지지만 다음 시간에는 나도 한번 유튜브 해볼까 하고 어, 생각하시는 분들, 그러니까 제가 수익이 나기 전 사 개월과 수익 발생 후 삼 개월, 총 칠 개월간 운영하면서 느꼈던 솔직한 느낌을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좀 드릴게요. 다음 시간에. 여튼 선생님 조금 실수하신 것 같아요. 저도 선생님이 실수하셨으니까 저도 실수하는 영상을 올리는 거예요. 다른 오해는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.